보시는 차량은 이십일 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만 이천 킬로미터, 그리고 네, 오토매틱, 네, 와이드 육 점 육에 광폭 팔레트 어, 여덟 장이 들어가는 정품 윙바디 차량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적재 중량 때문에 어, 카고에서 구변을 해서 윙을 올린 차량들은 아무래도 적재 중량이 좀 적게 나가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네, 현대에서 이렇게 네, 정품으로 장착이 된 윙바디 차량을 찾고 계셔가지고 네, 거기에 이제 오토 차량으로 해서 찾고 계셔서 이렇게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어, 가지고 들어와서 상품화를 딱히 크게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상태 거의 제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사고 같은 것도 전혀 없고, 네, 일 인 신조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박스짐이나 이런 것들 많이 할 때 쓰시는 이제 천막까지도 그냥 원래 상태 그대로 다 이용을 하셨던 차량이고, 네, 바닥도 나무 바닥, 네, 그리고 중량짐을 전혀 하지 않은 네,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뭐 트레드, 소모품류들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어, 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네, 소모품류들도 굉장히 좋고, 네, 뭐 하부 부식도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지금 컨디션이 네, 양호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경량 재질이 아니라 이제 철판 재질이라 네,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제 오토에 어, 아무래도 이제 요즘 추세가 열 장짜리다 보니까 어, 갈수록 이제 여덟 장의 오토 차량들이 아마 어, 중고시장에 매물로 찾기가 어, 좀 쉽진 않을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 나온 지도 얼마 안 됐고, 거기에 이제 추세가 열 장으로 바뀌어져 버리는 바람에 어차피 신차 출고하시는 분들은 어, 열 장짜리로 많이 이제 이용을 하실 것 같아서, 아무튼 이제 손님께서는 이제 여덟 장짜리 찾고 계셔서 네, 이렇게 키로수 짧고 네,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캐빈도 열어서 꼼꼼하게 지금 확인하고 계시고, 이십일 년식 키로수도 짧고 어, 관리가 굉장히 잘 됐던 차량이라 보시면 부식도도 거의 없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네, 그리고 오일류나 뭐 이런 것들 네, 새는 것도 전혀 없고, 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서도 굉장히 지금 흡족해 하고 계시고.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